성경에 자신의 생일을 저주한 인물이 두 명 나옵니다. 한 사람은 욥이고요. 또 한 사람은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읽고 있는 예레미야입니다. 욥이 사탄의 시험으로 모든 것을 잃고 또 가족도 잃은 후에 욥기 삼 장 말씀에 보면 입을 열어 자신이 태어난 날을 이렇게 저주합니다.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 빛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그늘의 죽음의 그늘이 그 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흑암이 그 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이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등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눈을 문을 닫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아멘. 이렇게 긴 글로 자신이 태어난 날을 저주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도 보면 예레미야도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지 아니하게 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라고 하였습니다. 듣기만 해도 너무나 절망적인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 지금 욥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나 존재하게 된 이유는 자신의 날이 멸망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사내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캄캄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며 빛이 밝게 비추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그 날을, 그날 그 밤은 득남하였다는 즐거운 소리가 집안에 가득하였고, 아버지를 기쁘게 했고, 광명을 얻고 동이 트는 것을 보았으며 복이 가득한 날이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욥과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러한 축복 속에서 태어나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주장하지 못하고 빛이 비추이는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지금과 같이 생명을 누리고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일 전에는 저도 득남하였다는 기쁜 소식을 가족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이 저희 아들 하주가 태어난 지 백 일이 되는 날이었어요.
한 생명이 잉태되어서 모태에서 자라고 때가 되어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입니다. 우연히 잉태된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목적 없이 이 땅에 태어나 존재하게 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특별하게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날들이 고난과 슬픔이 없는 마냥 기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파라다이스는 아니죠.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하죠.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아멘. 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환난과 고생, 또 그리고 슬픔과 부끄러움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죄로 인해 이 땅에 죽음이, 사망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죽음, 곧 사망은 생명과 반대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창조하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싫어하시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죽어가는 것을 보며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에덴을 회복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욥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렇게 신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환난과 고생, 또 슬픔과 부끄러움을 경험하는 이유는 이 사망의 권세, 이 대적 때문이었습니다. 대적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거짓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의 귀를 굳게 만들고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대적의 어떤 공격에도 말씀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도의 삶은 이렇게 말씀을 지키는 것이며 이로 인해 때로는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기도 하고 모욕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예레미야처럼 말이죠. 예레미야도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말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내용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고 듣기에 좋게 하는 말이 아닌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는 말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조롱과 모욕을 경험하고 있어서 예레미야는 이런 생각도 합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 생각만 하면 자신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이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다는 심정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부르심을 기억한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곧 여호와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선포해야 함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일 그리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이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이와 같은 심정을 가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는 그리스도의 몸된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입술에서 선포되지 않으면 마음이 불붙는 것 같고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예레미야의 심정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환난과 고난이 나를 비록 괴롭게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부름받은 이 사명을 기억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레미야는 무리의 비방과 또 이웃의 두려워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향하여 고소하는 소리가 들려오고 친했던 벗도 예레미야가 실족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예레미야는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 예레미야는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은 누군가 자신에게 해를 끼치고 괴롭게 하면 자신이 직접 복수하고 싶어 하죠. 그리고 그러한 소재를 다룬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어, 통쾌하기도 하고 좋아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엄청난 복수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십 년도 더 넘게 된 드라마인데 눈 옆에 점 하나를 찍고 나타나서 과거에 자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게 직접 복수하겠다고 나서는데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벤져스라는 에스에프 영화도 있습니다. 제목 자체가 복수하는 사람들이라는 단어, 음, 제목이에요. 예레미야도 자신을 고소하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얼마나 복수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자신이 직접 복수하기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어 싸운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아멘. 예레미야는 자신의 사정을 주께 모두 아뢰입니다. 강한 용사이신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와 함께 하셔서 예레미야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여 잊지 못할 큰 치욕을 당하게 하십니다. 보복, 원수 갚는 것은 여호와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아멘. 하나님께서 오직 유일한 심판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심판의 기준은 말씀입니다. 법을 어기는 자가 심판대 앞에서 형벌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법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시는 정의로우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던 예레미야를 괴롭게 하는 그 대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복하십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고 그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복하여 주시고 그들을 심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도 이렇게 시편 기자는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히 벌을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교만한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계를 심판하시는 이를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우리를 자녀로, 자녀로 부르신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들이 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디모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처럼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우리가 직접 심판하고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가벼이 여기며 순종하지 않는 자들과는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선포하는 거룩한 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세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들에게 복수하시고 우리의 모든 원수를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신뢰함으로 오늘도 승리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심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하나님의 법의 말씀, 하나님의 공평하신 재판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는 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각 가정을 중보하시며 교회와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걸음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의롭다 칭함받는 거룩한 심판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임하도록 우리 거룩한 교회와 가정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하여 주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오신 모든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